아니, 지 혼자 태,
있을 거 아니야.
다 없더라고.
택시 타고 할 수도 있다 그랬어. 지 알아서 한다고.
아니면 내가 데리고 오면 되지.
지는 사람이 여기서 비행기가 따라서.
냅둬. 버릇돼.
좀 하다
그래서 거기도 이제 그- 여기도 그랬지만 저기도 재밌었어. 그 저기 용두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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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
그럼 택시 타고 일로 오라 그래, 밑으로. 그럼 탕수육으로 찍으면 되지.
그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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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켰어 벌써.
그래, 누워가지고 하늘 보고.
아, 이 키고 이 탄
아니, 대화 끝났어. 걔하고 하면 벌써.
아이고.
끝나고 킨 거야. 어. 해 이러고 짧아 우리 해.
기름이 그게 기름이
그러면 알았어. 그러면 나 내가 한 거 그러면 지 알아서 이거 방송 나가잖아 지금.
이렇게 하면 막, 얼마나 먹으면 좋대.
자, 소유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먹을 사람도 얼마나 먹어.
수가님, 설탕님 어서오세요. Happy birthday to you.
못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Sugar.
그래서, 그래서 먹더니까, 술 먹어?
Happy birthday to you. 미역, 미역국 하나 끓여놓으신 우리 슈가님 반갑습니다. 미역국은 누가 끓였나 모르겠네. 씨. 구운 계란과 <laughs> 커피. 자, 구운 계란입니다.
왔다 해서,
이거 구운 계란과 커피 맞고요.
왔다.
구운 계란이죠. 네. 상태 많이 안 좋습니다, 우리 슈가님. 금방 오늘 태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 오늘 태어났으니까 이해가, 이해가 가죠. 아유, 저 감사 여러 개 맡고 있어요. 여기저기. 감사, 감사직을 주로 맡고 있는 엠블랙입니다.
한 십만 원 가는데, 십만 원, 십만 원 가면, 아니, 비싼 이만하지. 그래가지고 비싼 거 맛있네.
오, 최고 동생, 어서와. 최고 잘 지냈어? 최고야, 너 입술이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그 입술 그래, 오래비한테 들이밀고 난리여. 어? 명절 세자마자 입술을 오래비한테 막 들이대냐? 어?
우리, 우리 이렇게 먹고 가네.
자, 커피 콩빵입니다. 커피 콩빵.
먹는 사람이 없으면 약간 너는 먹고 힘들어가지고. 아침에 가면 추워. 아침에 훨씬
아, 자, 슈가님, 커피콩, 커피 향 나는 커피 콩빵.
어제는 더웠잖아. 배달은 좀 여기서 한 거야? 누가
엄마하고 오빠도.
야, 그래서 건배라도 한번 하자.
자, 호맹이 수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전화 먹고 가자.
네, 커피콩 모양이죠?
야, 술 먹고 전화 한번 해.
슈가님, 아. 자, 호맹이 수연님, 아.
야, 야, 똑같다.
엄마, 엄마한테가 있
아우,
자, 최고는 먹던 거, 아.
우리 밴드에서 안 들어오면,
엠블랙 못 됐죠.
내가, 내 다음에 기름부터 들어오는 게 나는 저쪽 가지 뭐. 어디?
그래. 그것도, 그것도, 그것도 생각했지.
어,
수요일날 있는 줄 알아.
어.
금요일날 나를 픽업하고 영희 픽업하고 가면 되겠다.
아, 바람은 좋습니다. 여기는 바람이 좋고요, 오늘.
일찍 문 닫고. 금요일, 근데 금요일 날이야.
바람은 좀 불고 약간 선듯하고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예요.
그런 거
걔랑 같이 가야지.
정의를 했어야지.
걔 정이랑
정의차나 야차로 그냥 여기서 배 대놓고 베이식 차로 하면 돼.
추가 구독자가 오백이십삼 명? 아, 예. 다 오백이십삼 명으로 뜹니다.
저기 정아들 삼십 원이야.
그거?
자, 우리 최고야. <clears throat> 그렇게 뽀뽀를 하면 오래비가 부담스럽지.
저, 저, 저도 배,
넌 네 신랑하고만 해. 왜 오래비랑 뽀뽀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같이 같이
뽀뽀 안 돼.
이사 가고 한 번도 못 가봤어.
되게 이상하잖아.
그 뽀뽀를 하려고 그러냐, 주거야. 아니, 저기
명절 이상은 알지.
최고야. 뽀뽀는 안 돼.
그것도 뒤에 완전히 경비야, 그냥.
오래비 뽀뽀 이런 거 싫어해.
그리고 고기를 짜갖고 명절에 보나?
키스 이런 거 좋아하고 뽀뽀는 안 좋아한단다.
응. 그럼 네가 알아서 해, 그냥.
야, 일 년에 한 번씩만 놀러 가면 되지, 어디서
아, 우리 가을에 한 번씩 갔었어. 저기, 저기.
가고 여름에도 가고 그러는 거지, 뭘 또
우리 봄에 갔었냐?
여기서 갔
아, 여기는,
그래, 가족끼리는 뽀뽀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어디?
가족끼리는 뽀뽀는 안 돼.
그 명절에 정도
키스는 되고 뽀뽀는 안 되는 거야.
출발했지.
응? 물론, 여름은,
어, 슈가님 생일이라는데 뭐 미역국은 한 솥 있다 그러고 어쨌을까나?
오빠 도망가는 거예요?
아, 튀는 거요?
아니야.
튀는 거 맞아? 아니요.
전화하려 그래, 전화하려.
싫은 거 맞네, 오빠.
전화? 어, 전화를 걸, 어.
얘기 들어보니까 이거는
자, 우리 정지영 라인댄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추석 명절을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어,
아니야? 너 깨끗하고.
오늘은 그 다음 날인데, 어, 여러분들 오늘은 좀 한가하시죠?
괜찮아.
너 옛날에 그,
여유롭죠? 시간들이 다.
차 바꿨는데 연식이 무슨 길어. 그러면 정의차로 가든지,
자, 정지영님은 맛있는 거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우리
근데 정의의 수격이냐 물어보고 수격.
아직도 시집사, 시집살이 중이에요. 아유, 벗어나세요.
어,
시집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다 벗어나야 돼요.
아, 그거 맞아. 그래서, 고급차로 가야 돼.
뭐 아직까지 그런 걸 하고 계셔.
나는 이거 더 중요한 것 같다니까?
다 버려버려요. 시집. 니들끼리 알아서 하라고. 오가지 말자 이러고 다 끊어요. 귀찮아. 그 힘들어. 피곤해.
나는 술 매일 데워, 그냥.
음식도 하지 말고 사다가 먹고 치워요 그냥.
옛날 그 엠티비에 나오는 사람 알지?
힘들어.
거기 여기 가라고 데우고, 물을 딱 때리고 집에 도착하고.
뭐 여자들만 일을 하고 뭐 그거 되겠어요? 힘들어서.
계속 있을 때.
그래,
자, 난 아직도 진, 진, 진행 중. 아, 아, 빨리빨리 버리세요.
뭐 어디 생각하니까 영화표나 뭐
힘들어. 우리 그런 거 하기 싫어, 이제.
나는 일주일, 일주일 동안 한
아유, 그러면 하다못해 여자도 버려버려, 그러면 귀찮으면. 여자도 버려버려, 그냥.
어디 클릭이
그러고 뭐해, 힘들게, 이제.
무슨
우정까지 갔다 왔어? 거기가 본가가
저 어머니 저 공부하시잖아. 어머니는
싹 버려야 돼, 이제. 힘들어서. 나이 먹고 뭐, 이제 뭐 그런 거 하게 생겼어요. 아유. 이혼해볼까? 아, 이혼은 하지 마요. 그냥 살아요. 그래도 살던 게 더 나아요. 버리지 말고 그냥 살아요. 대충 편하게. 니 팔 니 흔들고 내 팔 내 흔들고 자유롭게 사시기 바랍니다. 힘들어.
예린아, 예린아,
뭐 서류에 그 저기 뭐 호적에 그 색깔 바꾸고 뭐 이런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그냥 있는 게 좋아. 될 수 있으면 바꾸지 말아요.
외국이잖아.
또 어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유, 해도 손해 안 해도 손해니까 그냥 지내요. 어차피 그래 된 거. 또 뭐 서류 지저분하게 하지 말고 그냥 살아요.
그래, 시월 달에는 또 시월 달 하면 되고.
왜 힘들다 그래 놓고 또 나보고 책임지라 그럴라 그러지. 아, 정지영님, 그냥 살던 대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 잘 가.
아, 일단, 어떻게 되든 빨리 테니까 네가 일단 그거 맞춰놓고,
그래, 그냥 살아요. 그게 좋아. 뭐 어떡할 거요. 뭐 자꾸 바꾸면 뭐 남들한테 입장 깝깝해지지. 예? 그냥, 그냥 있던 대로 사는 게 좋아요.
그 명절, 이거 없었으면 놀러 가려고 하려고 하거든.
그리고 가끔 스트레스 받으면 나와서 내 팔 내 흔들고 그러면 되지 뭐 어떡할 거예요.
그치.
인생이 그런 거지. 자, 우리 최고는 이런 얘기 듣지 마라.
그래, 나
최고는 넌 그대로 살아. 꼼짝 말고 신랑하고.
그래. 왔다 갔다 힘드니까 화장실 갈 때는 시내로 와라.
어쨌든 카드 줄 테니까 네가 써. 알았어. <laughs> 네가 알아서.
블랙님 김칫국부터. 아유, 됐어요. 여자 관심 없어요. 아유.
아, 가을 되면 좋지. 근데 밤 따야 돼. 밤 몇 시 따야 돼. 근데 큰 거 아니고 요만한 거.
내가 저 지영씨를 데려다 아무리 망고에 쓸 데가 없잖아. 기껏해야 어디 뭐, 어, 학원이나 하라 그러고 그 앵벌이 뿌리 더 시키겠냐고 내가 데려다가.
한 시간 안 하던 거.
예? 저도 여자 관심 없어요. 아, 남자만 관심 있다고요, 슈가님? 네.
아니, 가까우니까, 여기 가까우니까 내려오다가 이제.
예, 이해합니다, 슈가님. 아, 슈가님은 어리니까 나이가 이제 한 삼십 대 됐을라나? 그래서 그러시죠? 아, 아직 한 몇십 년 더 해보시면 돼요.
그냥 비행기 말고 비행기 다 좀 뜨잖아.
얘는 몸매 유지하려면 그런
한번 요만한 거.
아,
아까 해따오는 되는데, 해따오는
아, 좋다.
한 요만해, 이렇게.
떨어, 떨어지긴 않았어.
있는 여자들도 순번이 다 안 돌아가요. 아유, 귀찮아 아주 죽겠어.
영수랑 둘이 앉아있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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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언제 가냐 그 얘기하고 있었어.
어, 대영아 어서 와. 명절 잘 보냈어? 음.
어,
별일 없지, 대영아? 음. 대영이 건강하고.
어,
음.
내 옷 가지고 응? 내 옷, 어, 못 살아. 그거 내일, 이따 오면 도로 가자, 가져가야 되니까. 영수야 이제 갔을 때 갈아입을 있어야 되지, 있어야 되잖아.
자, 우리 슈가님은 오늘 생일이라는데 또 소주 한 페트 하시나요?
다 묻혀가지고.
어? 아, 우리 김범희 색소폰님 의림지 밭에서 배추에 약 치는 중이라 귀팅만 해요. 예, 김범희 색소폰님 반갑습니다.
응? 그거 하나 좀 보고다가, 그 티가 은근히 백오인데, 내가 백오십잖아. 크게 나왔더라고.
배추 잘 크면은 두 포기만 주세요. 배추 두 포기. 요새 배추값 좋던데. 예? 배추 두 포기 갖다 김치 담가갖고 김치 담가서 먹어야 되겠네, 김치.
하여간, 잠깐 얼굴 본거 같네.
어, 우리 난 가서 맛있게 막 고기만 막 먹고 빨리빨리 먹고 빨리 와. 고기 원래 그렇게 물살을 들고 가야 되는 거야. 거기가 원래?
차는 그렇게 사람도 이렇게
그래? 근데 그렇게 하면 차가 안 와. 그 사람 그, 그 물에 이렇게 담그고 들어가요.
고기나 사다가
여기요, 어, 화서동에 투미라는 커피숍이 있어요. 투미 카페.
왜, 왜, 일단, 그래서
아니, 그 조금 있으면 가져가면
됐어, 됐어, 이제 그만해.
영수랑은
카페 앉아서 차 한잔 합니다.
이따 오면 해.
음.
내가 일어나면 돼.
아니, 일본어
아니, 일단 앉아.
나,
어, 갔다 와.
어, 날씨가 아주 애매하네요. 이거 뭐 약간 추운 것 같기도 하고 또 더운 것 같기도 하고, 아, 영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 같아요.
뒤에는 펜션이 있고 저쪽도 있고.
어, 어, 도가 인사해라. 인사해. 인사해. 어, 인사한 거야? 목속 집어넣은 거야?
물놀이 하고
인사하는 거야?
다 이렇게 뭐 타고 다니는
인사해.
그래, 다 나오고.
애기들인 줄 알았어.
자, 아, 텍사스 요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집에 올 때 두 페스나 사왔다고요? 어우, 잘하셨어요. 반갑습니다. 인사해. 너 빨리 음식 어디로 돌아가. 목 똑바로 안 해?
야, 뭐, 뭐, 막 거기.
돌아갈게요, 그리?
한 몇 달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거기.
자, 수환이 어서와. <laughs> 정직한 방송. 수환이 반가워. 명절 잘 보냈지?
집에 갔다고?
너무 안 좋았어, 이 충에.
난 수요일날
새끼가 어디, 새끼, 새끼, 새끼. 도망을 가. 응. 너 자꾸 도망갈래?
금, 토, 일까지 갔다고? 삼 일, 우물가까지 삼 일 동안 갔어? 그래도 그렇고? 그래?
자식이 무서워서 피하면서 덤비지도 못하면서. 어, 덤벼 볼게요, 덤벼 볼게요.
고기를 내가 우리 보통 작업을 하듯이. 아, 우리 친구들은 고기를 좋은 걸 줘야지. 큰 걸 시키고.
아,
공수가 내가 얘기를 해서 딱, 딱 고기야.
덥네요. 또 더웠다, 추웠다 그러는 것 같아요.
나가 이거
감기 기운이 살짝 올라나? 약은 먹었는데.
그래서 고기를
자, 요거 국화꽃 피면 예쁘겠네요. 그죠? 꽃망울이 좋네요. 어, 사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사과님, 사과님 반갑습니다.
앞에 그쪽까지만
파란 사과, 빨간 사과 다 오셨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 그, 우리
추가님은 왜 교복 입고 여기, 여기 있는 거야? 어?
그 안에 고기를
자, 차가, 사과 천사 입장.
그 옆에,
예. 사과님 오셨습니다. 천사. 사과가 뱀입니까? 야, 뱀이, 뱀사과. <laughs> 아, 무섭습니다.
거기서 뭐, 거기, 거기,
우리 사과님.
그래? 사람이 같이 있는 걸 아니면
아.
이러면 내리나, 내리는
자, 우리 텍사스 여우님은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나 집에 데려다 줘. 차 몰고 나와야 되겠다. 자, 감이네, 감. 감이 익질 않았는데, 아직. 감.
안 되고.
감이 많이 달렸네요. 바람에 많이 떨어졌고 얼마 없네, 근데.
어, 그래, 그렇게, 그래, 그래.
네, 안녕하세요, 형님.
어.
여러분 한 번에 꾸벅 인사드립니다. 예, 사과님 어서 오시고요. 어, 사과 대신 감 보여드립니다. 감. 안 익은 감. 영감, 땡감. 에이씨, 콩도 보이죠? 콩 까, 콩 깔아야 되는데, 이거. 콩. 콩에 이 벌레도 한 마리 있네. 이거 뭐야? 노린재야, 뭐야? 자, 콩이, 콩, 콩. 콩 깔어 가세. 우리 영호님, 뭐하고 지내셔? 영호님, 뭐하고 지내셔?
어, 예, 예, 예.
전봇대 이래 콩 줄기가 쫙 막 올라가갖고.
푹 쉬시고.
왜 가면 이따가 두 개, 두 개 하나, 또 하지.
많이 드셨어요? 이렇게 바닥에 왔다 갔다. 아, 그래갖고, 오늘 하고 싶어서 많이 드시고, 아이고, 와가지고.
아휴,
그, 형, 뭐, 술 안 먹는다.
이제 살살.
쉬세요, 형님. 예, 쉬세요, 형님. 내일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이, 좁아서 들어가기 힘드네.
예, 네, 네, 열었다 풀었다 다시, 다시.
그럴래? 좁아서 들어가기 힘들다. 손 좀 빼봐. Thank you. 좋네. 아유,
녹화를 시작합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주차 중에 충격 이벤트가 발생했습니다.
달려볼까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살살. 알았다고. 띵띵거리지 말라고. 에이씨, 계속 띵띵거려봐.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알았어. 맞아, 은행에 좀, 은행에 있는데, 집 있는데 좀 내리지. 은행에서 돈 좀 훔쳐갖고 가게. 돈 좀 훔쳐야 되겠어, 가서. 달려, 달려. 야, 은행 다 왔대. 돈 좀 훔치자.
어? 응. 아. 자, 다 달렸고요, 우리 사과님. 아, 목소리도 안 튀고 목이 영 답답하네요. 자, 관계자 외 출입금지 제한구역. 우리 텍사스 여우님은 돌아다니느라 바쁘시겠죠? 응? 자, 오나이쌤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오나이쌤님은 푹 쉬고 계시나요? 어, 자야 어서와. 잠을 자야. 다 잤나? 자야 오늘 노래하던데 아까 디제이 꽁주 방송에서 노래하던데. 응? 자, 차를 옮겨뒀고요. 어, 조금 달려보겠습니다. 아, 날도 덥고.
명절 후유증으로 피로하네, 피곤하네, 좀. 명절 후유증이 좀 있는 것 같아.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한가롭게 여유롭게 살살 돌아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왔다 갔다 바쁘기만. 아, 어제까지 되게 바쁘더라고. 쓸데없이. 응? 쓸데없이 바쁘더라고. 아, 뭐 산소 갔다 뭐 갔다 여기저기 인사 갔다 그러니까 하루가 후딱 갔어. 정신없이. 자야 맛있는 거 많이 묵나? 제이자야 맛있는 거 많이 묵나? 회도 먹고 홍어도 먹고 대배 삼겹살 먹고. 자, 우리, 우리 자야는 뱃살만 늘어날 일밖에 없네요. 어, 오늘은 옆구리 터진 김밥까지 먹었답니다. 우리 자야는 뱃살 나올 일밖에 없네요. 어쨌을까나. 거기다 또 맥주나 소주 곁들였을 거 아니야, 우리 자야. 그지? 자, 옆구리 터진 김밥 맛있지. 옆구리 터진 김밥 맛있죠. 운전하느라 못 먹었다고? 잘했어. 운전 때문에 술을 못 먹었다. 어쨌을까나. 안타까운 일이네. 술은 한 잔씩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이런 날은 몸이 또 무겁고 그런데, 아, 찜질방을 갈까? 아, 안타까워 죽는 줄 알았다고. 어쨌을까나. 오늘 먹어. 그러면 운전 안 할 때 먹으면 되지. 뭐 가이 술이야 뭐 언제든지 먹는 거 아니야? 술, 술 넘어가는 술 뭐 까지 아무 때나 먹으면 되지.
안주가 없어? 맛소금에 먹어. 그러면 <laughs> 씨. 맛소금에 쇠주 좋다. 어. 우리 제이자야 맛소금에 소주 먹길 바래. 자, 오늘 생일이신 우리 그 슈가님, 슈가님, 슈가님은 미역국에 드세요. 미역국에, 미역국에. 아, 날 더운데 살살 이렇게 다니다가 저는 혼자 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지금 네 시 한 십몇 분 됐는데 재밌게 놀만한 게 마땅치 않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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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자, 우리 텍사스 여우님은 어디 숨으셨네? 텍사스 여우님은 숨으셨어? 자, 명절 잘 보내셨다고 생각되고요, 여러분들. 음, 오늘 오후도 편안히 쉬시고 휴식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 바라겠습니다. 자, 통화하고 오셨다고요, 사과님. 자, 사과님 통화하고 오신 기념으로 종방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점자야도 왔고 사과님도 왔고, 자, 종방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자, 우리 수환이도 잘 지내고, 자야도 잘 지내고, 우리 오나이쌤도 잘 지내시고요. 고맹이 수연님도 잘 지내시고요. 슈가님, 텍사스 여우님, 김범희님, 우리 대영아오, 자, 모든 분들, 우리 정지현 라인테스님, 자, 모든 분들, 아, 편안한 오후 되십시오. 엠블랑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